안녕하세요, 구로맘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 무로 총각김치를 담궈 보려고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쪽파는 제가 작은 단 한 단을 사다가 깠더니 이렇게 수북이 수북이 한 줌이 이렇게 나오는데 한 줌 반 정도 되겠네요. 한 줌 반 정도가 되는데, 이 쪽파는 취향껏 뭐 조금만 넣으셔도 되는데요. 저는 이 쪽파를 쪽파김치처럼 알타리 무에 넣어서 이게 쪽파김치처럼 먹는 게 좋아서 이게 조금 넉넉히 준비를 했습니다. 한 줌 반 정도의 쪽파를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알타리 무는 이렇게 요즘 무가 봄철이 되니까 무가 너무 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무는 준비하신 무는 이렇게 꽁지를 따시고, 여기 있는 잔털들은 이렇게 뭐 긁지 마시고, 껍질을 긁지 마시고 이 잔털만 이렇게 칼로 이렇게 똑똑 잔털만 해주시고, 그리고 이 무에 있는 잎과 무 사이에 이 테두리 있죠. 이 테두리는 이렇게 따내주세요. 이 무에, 무와 잎 사이에 있는 이 테두리를 이렇게 따시고, 이게 누런 떡잎이 있는 잎들은 이렇게 까주세요. 이, 이렇게 떼내시고, 요 끝에 있는 이 끝잎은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알타리 무를 두 단을 준비를 했거든요. 두 단 준비한 알타리 무는 이렇게 잎과 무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칼로 떼내 주세요. 그리고 이 떡잎은 이렇게 겉잎은, 누래진 겉잎은 이렇게 떼내 주시고, 그리고 깨끗한 속잎은 이 끝만 살짝 떼주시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요즘 무가 너무 연해서 이게 속 이 잎도 다 드시면 좋거든요. 영양분이 많은 이런 무 잎이니까 그 누런 겉잎만 떼시고 나머지 속잎은 다 드시는 걸로 하시면 좋겠죠. 이렇게 꽁지를 따시고, 이렇게 요즘 무가 너무 연해서 이렇게 이렇게 끝에 붙어 있는 이래 잔뿌리들만 이렇게 칼로 이렇게 똑똑똑 떼주세요. 떼주시고 이렇게 겉잎만, 이 좀 어세 보이는 겉잎만 이렇게 떼주시고, 속대는 모두 다 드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고, 일단 알타리 무는 두 단을 이렇게 다듬었는데요. 이게 통째로 절여서 나중에 절여진 뒤에 이 무를 알맞은 크기로 자르셔야 이 훨씬 더 맛있는 알타리 무를 드실 수가 있거든요. 무 두 단은 이렇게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시고요. 이제 무를 깨끗이 씻어서 또 절여 보겠습니다. 준비하신 판은 이렇게 머리 부분을 살살살 비벼가면서 두세 번 깨끗이 씻어서 파는 준비를 해 주시고요. 이렇게 머리 부분을 살살살 비벼가면서 이렇게 두세 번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하시고, 이 준비한 알타리는 이런 솔을 가지고 이렇게 삭삭 문질러 씻어주면 아주 껍질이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봄철에 나는 연한 알타리는 필력이나 칼로 빗지 마시고 이렇게 솔로 깨끗이 삭삭 씻어서 껍질째 다 드시면 좋겠지요. 그 요즘 무가 아주 연하니까 이 껍질 다 드셔도 되거든요. 그 껍질을 깎아버리지 마시고 이런 솔로, 이런 수세미로 이렇게 깨끗한 수세미로 이렇게 삭삭삭삭 문질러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깨끗한 이런 새 수세미로 이렇게 삭삭 씻어 주셔도 되거든요. 다듬은 알타리 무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두세 번 깔끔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 주셔요. 그래야 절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수세미로 삭삭삭 문질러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파와 알타리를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했는데요. 깨끗하게 씻은 파는 절반만 잘라 줄 거예요. 이렇게 절반만 잘라서 파김치처럼 넝클넝클 먹을 거거든요. 이렇게 꽁지는 다 떼, 이렇게 다 떼주셔야 이, 이 속에 공기가 들어가서 나중에 이게 물룩하니에서 먹을 때 툭툭 터지는 이런 게 없거든요. 그러니까 파는 파김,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세요. 저는 파김치처럼 척척 걸쳐 먹기 위해서 파를 조금 넉넉히 준비를 했으니까 이 파는 조금 적게 준비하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파는 준비를 해주시고, 그리고 이거 알타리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제가 다 씻어서 이렇게 손질했거든요. 네, 서너 번 깨끗하게 지금 씻어준 알타리는 제가 한번 절여 볼 건데요. 이게 무, 물을 이렇게 조금 받으시고 여기에다가 이게 지금 계량컵으로 두 컵의 소금이거든요. 이 두 컵의 소금은 아, 종이컵에 두 컵이에요. 종이컵이나 계량컵이나 거의 양이 같잖아요. 이렇게 한 컵 정도의 소금을 물에 넣으시고, 또 요즘 무가 연하기는 되게 연한데 좀 매운맛이 있거든요. 이건 뉴뉴 슈가예요. 당원이라고 하는 거죠. 이걸 차 스푼으로 한 스푼만 이렇게 넣으시고 소금을 잘 저어서 녹여주세요. 이렇게 소금이 잘 저어서 녹아지면 준비한 알타리 중에 굵은 알타리도 있고 조금 적은 알타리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먼저 굵은 알타리를 물에 먼저 담가주세요. 소금물에. 그리고 잎은 지금 이 간을 하지 않아도 중간에 이렇게 뒤적여 주는 과정에서 잎은 저절로 다 절여지기 때문에 잎은 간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우선 굵은 알타리만 먼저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주세요. 소금물에 푹 담기게 이렇게 담궈주세요. 그리고 이거 소금물 만들고 남은 천일염 한 줌을 여기 무 위에 뿌려주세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적은 알타리들을 위에 올리시고, 이 알타리 위에도 소금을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. 한 컵 반 정도의 소금을 제가 사용을 했는데요. 알타리가 단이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으니까 이 무의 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절이실 때 이 소금도 조금 가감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절여서 제가 중간중간 뒤적여 주면서 이렇게 통으로 절인 무이기 때문에 두 시간 정도를 제가 절여줄 생각이거든요. 이렇게 중간 절여가지고 중간중간에 뒤적여 주시고 이거를 소금, 이 무를 절여서 이제 제가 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알타리 무가 절여지고 있을 동안 배의 사분의 삼 쪽의 배는 이렇게 껍질을 깎아서 토막토막 썰어서 두시고요. 양파도 주먹만한 양파 사분의 삼 쪽이에요. 양파가 적으면 하나를 다 넣으셔도 되겠지요. 그리고 저는 생강청과 갈아둔 마늘이 있어서 마늘은 지금 이 상태로 넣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칼칼한 매운맛을 주기 위해서 매운 청양고추 한 줌은 이렇게 썰어서 같이 갈아줄 거예요.
그리고 이제 같이 갈아줄 재료로 그냥 이거는 밥이에요. 그냥 밥을 수북이 한 스푼, 두 스푼 정도의 밥을 여기에다 넣어주시고, 새우젓도 이렇게 수북이, 수북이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이거는 멸치 진젓이에요. 멸치 액젓이 아니고 멸치 진젓. 멸치 진젓은 계란컵에 삼분의 일 컵을 넣어주시고, 이거는 멸치 액젓이에요. 멸치 액젓도 계란컵으로 삼분의 일 컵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만약에 배가 아니고 사과를 사용하신다면은 이 매실청은 조금 적게 넣으세요. 저는 오늘 배를 넣었기 때문에 매실청도 삼분의 일 컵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오래 두고 먹어도 골마지가 끼거나 저기 무가 무르지 않게 하려면 이 청주예요. 청주를 한 오분의 일 컵 정도만 이 청주를 넣고 양념을 이제 갈아 줄 거예요. 제가 양념을 부드럽게 갈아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양념을 갤 볼을 준비하시고 믹서에 이렇게 갈아준 양념을 이렇게 부어주세요. 볼에 부어주시고, 여기에다가 제가 생강은 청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생강은 아까 넣고 갈지를 않았잖아요. 여기에다 생강청을 수북이, 이 생강이 청으로 만들어진 거여서 그닥 맵지 않은, 않거든요. 생강청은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정도의 생강을 넣어주시고, 마늘은 제가 마늘을 갈아둔 마늘이 있어서 아까 믹서에 같이 갈지를 않았는데요. 마늘은 수북이 한 스푼, 이게 다져둔 마늘 수북이 두 스푼을 마늘을 넣어주시고, 고춧가루는 이렇게 종이컵 분량으로 한 컵, 한 컵 반을 넣고 일단 고춧가루는 한번 개 볼게요. 이렇게 무가 절여질 동안 양념에다가 고춧가루를 미리 이렇게 풀어 놓으시면 이 고추가 나중에 푹 풀어져 가지고 이게 김치를 담아뒀을 때 이 색이 아주 이쁘게 빨갛게 묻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고춧가루가 이렇게 푹 좀 풀어지도록, 보통 고춧가루가 상하지 말라고 냉동실에 넣어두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찬기가 다 가고 이 고춧가루가 싹 풀어지도록 이렇게 양념을 해주시고, 여기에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지 지금 현재로 간이 딱 맞거든요. 근데 이제 무가 짜게 절여질지 싱겁게 절여질지 이제 무 상태를 봐서 이거 여기다가 간을 조금 더 하든지 할 거예요. 이제 무가 절여질 동안 중간에 또 손을 한번 봐서 무를 뒤적거려서 무는 계속 지금 절이고 있거든요. 통으로 절인 무여서 두 시간 정도는 절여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알타리 무는 한 시간 사십 분을 절여서 예, 깨끗이 또 한번 물에 흔들어 씻어서 물기를 꽉 짜줘서요. 이거 소금에 절이니 소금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바구니에 받쳐서 물기를 꽉 짜주고 이렇게 준비한 무는 이렇게 조금 큰 알타리는, 알타리가 한 단을 사다 보면 한 단 속에 무가 큰 것도 들어있고 적은 것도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큰 알타리는 반으로 자르시고 다시 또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네 조각을 내주세요. 이렇게 네 조각을 내주시고, 이게 작은 알타리는 이렇게 절반만 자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중간한 크기의 또 알타리는 한번 삼분의 일 쪽을 한번 이렇게 내주고 또 이렇게 한 번을 잘라서 세 조각으로 내어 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알타리는 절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큰 알타리는 이렇게 반으로 한번 가르시고 또 이렇게 반으로 한번 갈라서 네 조각을 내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. 그 이 상태에서 이제 간이, 무가 간이 어떻게 절여졌는지 간을 한번 봐보세요. 음, 무와 잎을 같이 이래 먹어보니까 무가 조금 싱겁게 절여졌거든요. 만약에 이렇게 싱겁게 무가 절여졌으면 해놓은 양념에다가 이렇게 한, 한 스푼 정도의 천일염을 더 넣어서 양념에다가 소금을 잘 녹여서 양념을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천일염 한 스푼을 넣고, 이게 양념이 약간 간간해야 이게 무가 삼삼하게 절여졌으니까 이게 간이 맞아지겠죠. 이게 양념이 약간 짭조름해지도록 이렇게 천일염 한 스푼을 넣어서 제가 간을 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, 식성에 맞게 이 간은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. 마지막에 이거 천일염을 얼만큼 더 넣는, 더 넣는 거는 여러분들의 식성에 맞게 이렇게 간을 맞추시고요.
이 치대, 김치를 치댈 이 무를 한쪽으로 이렇게 딱 두시고는 쪽파를 먼저 여기에다가 넣으시고 개놓은 양념을 여기에다 이렇게 좀 발라주세요. 쪽파에 먼저, 쪽파에 먼저 양념을 이렇게 발라주세요. 그러고는 무를 이렇게 조금씩 한꺼번에 많이 하시지 말고 무에다가 양념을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세요. 근데 이제 초보 주부님들, 이제 이 알타리 무를 김치로 처음 담그시는 초보 주부님들은 지금 제가 한 이 레시피대로 이 양념을 딱 개면 양념이 많지도 적지도 않고 딱 맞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무에 양념을 고루 이렇게 발라주세요. 양념이 아주 딱 맞아 떨어지네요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이렇게 이렇게 양념을 고루 잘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알타리 무 총각김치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봄 알타리 무가 돼서 그런지 너무 연하고 사근사근한 게 맛이 있네요. 이거를 지금 그대로 드셔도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이게 알타리가 맛이 있거든요. 이렇게 하룻밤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으셨다가 한 이, 삼 일, 삼, 사 일 지나서 먹으면 더욱 더 맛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상태로도 먹어도 무가 연한 게 너무 맛이 있네요.
제가 만든 이 총각김치 레시피가 간이 딱 맞는 게 양념도 남지도 않고 딱 맞게 지금 만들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김치 담그는 거 겁내지 마시고 그 서너 번만 담궈 보시고 이 레시피를 기억을 딱 하시면 다음부터는 담그는 게 너무 쉽거든요. 예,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구로맘이었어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맛있는 알타리 총각무김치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